염소자리 여러분, 2020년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입니다. 염소자리는 2020년 12월 17일을 기점으로 토성이 떠나면서 그 고통에서 해방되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덕분에 2021년은 피로가 풀리고 그동안에 노력한 것에 대한 보상이 찾아오는 해입니다. 거기다 2021년은 자신이 하고 싶은 것, 해야 할 일에 대한 길이 선명하게 잘 보이는 해입니다. 특히 5월부터 7월까지 갑자기 일이 많아져 바빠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냐면 세상에서 당신의 재능과 능력을 요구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 시기에 그동안 갈고 닦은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위의 지지도 많이 얻게 되어 2020년과 달리 더 대범해질 수 있고 자신의 재능을 더 발전시키는 것도 가능한 시기입니다. 물론 장기 계획이 필요한 일에 도전하는 분들은 당장 2021년의 결과를 얻을 수 없겠지만 그래도 기초를 만드는 해가 되고 의욕을 잃지 않게 될 것입니다. 2021년의 연애운은 순조로운 편입니다. 싱글인 경우는 일에 대한 집중력이 높아지고 콧대도 높아지는 시기라 상대가 쉽게 고백을 하지 못하고 당신을 지켜보기만 할 수도 있습니다. 커플의 경우는 서로에 대한 관계가 강해지는 시기지만 당신의 속박이 상대에게는 압박을 느껴질 수 있으니 서로의 사생활은 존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021년 당신과 연애 궁합이 좋은 별자리는 사자자리, 물고기자리, 천칭자리입니다. 사자자리는 대담하고 대범한 언행으로 어이없는 실수를 자아내지만 덕분에 당신의 기분을 한결 가볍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물고기 자리는 당신을 부드럽게 감싸 안아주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치유하는 자리입니다. 천칭 자리는 서로 이해하고 의논할 수 있는 상대입니다. 2021년은 일에 대해서도 지금까지의 압력에서 해방되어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일에 관해 당신의 완고함이 두드러지는 시기라 직장에서 주위의 비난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유연한 태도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누군가에게 찍혀서 행동의 제한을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가능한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꾸준히 성실하게 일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염소자리의 2021년은 재운이 아주 좋은 해입니다. 왜냐면 돈을 나타내는 하우스에 목성이 거주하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대접받을 일이 자꾸 생기는 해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수입이 증가하는 해지만 횡재운이 좋은 해는 아니므로 도박은 좀 위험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노력은 반드시 돈으로 돌아오니 노력한 만큼 수입은 증가할 것입니다.